준비됐죠? 네, 준비됐죠? 자, 준비됐죠? 휘슬 소리가 나오면 달리겠습니다. 준비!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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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괜찮습니다. 초반입니다. 초반이에요. 자, 초반이에요. 일어나! 일어나십니다. 일어납니다. 천천히 달립니다. 천천히. 바톤 잡고, 바톤 잡고. 네, 괜찮습니다. 초반이에요. 초반. 네, 초반. 자, 이, 일단 일 번. 자, 삼 번. 자, 첫 번째 출전. 자, 첫 번째 몇 등인가요? 첫 번째, 첫 번째, 첫 번째 일 번, 첫 번째 몇 번? 일 등 이 번. 이 등 삼 번. 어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천천히, 일어나. 네. 자, 넘어지면 안 돼요. 넘어지면 안 돼요. 자, 넘어지면 안 됩니다. 천천히 바톤 받아야 돼. 바톤 받고. 자, 바톤 받고. 자, 일 번. 일 등 몇 번? 일 등 몇 번? 자, 달립니다. 나와. 빨리 나오세요. 자, 달립니다. 이 학년 달립니다. 일 번 선두. 사 번, 육 번. 역전, 역전, 역전. 일 번 지금 역전했죠? 삼 번 역전, 삼 번 역전. 자, 자기 바톤 받고 달려야 됩니다. 나가야 돼. 나가! 빨리 나가! 네, 빨리 나가, 나가, 나가!
못하는데?
빨리 나가! 네, 끝까지, 끝까지. 일 등 몇 번? 일 등 몇 번? 자, 지금 다 넘어지면 안 돼. 넘어지면 안 돼. 넘어지면 안 돼. 어, 역전합니다. 역전합니다. 자, 몇 번입니까? 몇 번? 몇 번? 역전, 역전 몇 번?
와!
육 번, 육 번, 육 번 역전. 자, 일 등, 일 등, 일 등, 일 등 몇 번? 일 등 몇 번? 일 등 몇 번? 자, 일 등 이 번, 이 등 육 번, 오 등 일 번, 육 등.
야,
자, 지금 몇 번? 자, 일 등, 일 등.
잘하면 될 것 같은데.
이 번, 이 번, 이 번 먼저 나갑니다. 이 번, 어, 여유 있네요. 자, 여유 있어. 나와, 나와, 나와! 나와, 나와! 나 나와야 됩니다. 자, 여유 있어. 일 등 여유 있네요. 자, 뒤쪽. 자, 뒤쪽 여유. 역전, 역전. 저 역전, 역전. 사 번 역전.
아, 와,
사 번, 사 번, 사 번. 사 번 역전, 사 번 역전 당했고요. 그 앞에 달려가는 이 등, 이 등. 자, 따라갑니다.
아,
따라갑니다. 자, 일 등 여유 있게 달렸거든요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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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와, 와.
자, 지금 현재 일 등 이 번, 일 등 이 번. 자, 이 등 육 번. 삼, 삼 등 일 번. 사 등 사 번. 오 등 삼 번.
아, 얘도 못 봤네. 아, 아직.
네, 다시, 다시 갑니다. 다시 일 등 주자 나갑니다. 일 등, 일 등, 일 등. 자, 일 등, 이 등, 이 등 가고 있습니다.
와!
이 등 몇 번, 이 등 몇 번.
야, 우리,
자, 삼, 사, 삼, 사, 오 등, 삼, 사, 오 등 치열합니다. 삼, 사, 오 등 안 됩니다. 일어나세요, 일어나세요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자, 일 등 갑니다.
아, 아,
일 등 들어옵니다. 일 등 들어옵니다. 일 등 몇 번? 일 등 이 번, 일 등 이 번.
아,
자, 여유 자, 여유 있어요. 여유 있어요. 따라갑니다. 따라갑니다. 자, 일 등. 삼 등.